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말씀을 한번 띄워놔 주세요. 예수님의 음성, 생명의 주인 되신 음성, 목자 되신 음성, 양이 반드시 따라야 될 음성인데 그 음성이 들려지는 자들이 누구냐면 죽은 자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경우는 둘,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하죠. 둘 중에 하나니까 많지 않아요. 둘 중에 하나면 반드시 은혜를 누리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내 최선과 내 시야 안에 살다가 어쩔 수 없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래서 그제서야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어쩔 수 없는 자기 죽음의 상태에 처했을 때, 그제서야 예수님 음성이 들려요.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다른 소리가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다른 소리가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운 일 당했을 때 다른 사람 보이던가요? 내가 고함 지르며 소리 지르며 기도한 줄 모르고 기도하죠. 옆에 누가 있든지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 기도가 안 나오는 건 아직 덜 어려운 거예요. 급하고 힘들어 보세요. 다른 사람 보이나 안 보이나? 안 보여요. 누가 흔들어 깨워도 신경 쓰지 않아. 나 지금 답답해 죽겠는데. 예수님 음성 그때 모든 티비도 보기 싫고요. 밥도 먹고 싶던가요? 안 먹고 싶던가요? 아직 안 당해보셨는 모양이에요. 밥도 안 먹고 싶어요. 다 필요 없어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그런데 다른 한 가지 뭔지 아십니까? 내 욕심일 수 있고 내 정욕일 수 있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지 않고 예수님의 음성을 식별하지 않고도 사라질 수 있는 내 삶이 오히려 자기 최선이라는 함정에 갇힌 것일 수 있는 줄 알아서 자기 스스로 부인하는 것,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 어쩔 수 없는 죽음의 자리에서 은혜를 누릴 것인가? 아니면 능동적으로 나를 죽여서, 자발적으로 나를 죽여서 반드시 내가 죽어야만이 하나님 은혜를 누리게 되니까 나를 죽여서 하나님 은혜를 누릴 것인가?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한번 따라할까요? 듣는 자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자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